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서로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자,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비가 어제는 오고 오늘 아침에는 약간 좀 쌀쌀하고요. 이제부터 이제 기온이 점점 이제 올라가는 전형적인 이제 봄 기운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분갈이도 많이 하셨죠? 자, 이번 달 분갈이 이제 철저하게 천천히 해서 많이 이제 거의 이제 이번 달이 적기일 겁니다. 적기고 좀 늦어도 뭐 상관은 없는데, 예, 삼월 달에 가장 많이 아마 분갈이를 하실 거예요. 아, 다정 비빔밥은 지금 그 여전히 택배가 아, 못 가는 곳이 있기 때문에 아, 당분간은 구 킬로그램, 예, 약 구 리터 택배비 포함해서 만 오천 원에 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저희는 이렇게 분갈이를, 자, 커팅해서 지금 분갈이를, 자, 레인드랍스고, 예, 수연, 자, 이런 것들 이렇게 벌써 분갈이를 다 해놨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벌써 봄 준비를 맞춰 놓고 있고요. 약 이제 한 달, 약 한 달 보름 정도 있으면, 아, 이제 이것들이 상품으로 나갈 수 있는, 예, 뿌리가 완전히 내려서 나갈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요 바로 전 영상에 엘라, 아, 이제 준비는 다 돼 있고요. 아, 접수는 다 돼서, 어, 나갈 준비, 일단 이제 뿌리 정리해서 나갈 수 있게끔 해서 잘 준비를 해놨고요. 일단 내일부터 이제, 아, 배송이 시작될 겁니다. 자, 아직까지도 지금, 어, 배송 안 되는 지역이 있어 가지고 좀 걱정이 많은데, 어, 언젠가는 풀리겠지만은 일단 다른, 어, 택배 수단을 통해서라도, 어, 빨리 보낼 수 있으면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더 기다리시면은 뭐 더 좋은데, 아, 해결이 될 것 같지 않으면 다른 택배 쪽으로 한번 알아보고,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아, 요즘 이제 그 제가 이렇게 수업하는 영상을, 공부하는 영상을 많이 안 보내드렸는데, 아, 그래도 한 번씩은 이제 그 판매 영상을 하면서도 한 번씩 보내드리고, 어, 그런데 오늘은 자, 라울들 지금, 어, 라울이 보면 이제 꽃대들이, 꽃대들이 이제 좀 덜 올라온 것도 있고 많이 올라온 것도 있을 겁니다. 지금 이거는 많이, 너무 많이 올라왔는데, 아, 지금 약간 이제 밑에서 이렇게 보면 이제 얼굴이 비치는 것들도 있고 그러니까는 지금 이 꽃대들은 지금 이거, 이거는 지금 늦은 상태입니다. 늦은 상태니까 빨리 따주시고요.
지금 아마 라울들 아마 꽃대가 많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 지금 요게 보면은 밑에 이렇게 지금 붙어 있는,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붙어 있는 것들은 그냥 바로 밀어서 따, 따주시면 좋고요. 이게 커도 지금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은 빨리 따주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요 꽃이, 꽃이 있음으로 해가지고 이게 자라면서 라울이 얼굴이 좀 약간 일그러지고 이렇게 좀 삐뚤어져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요 상태, 요 상태, 요거보다 좀 작았을 때 아, 따주셔야 됩니다. 이거 따기가 수월해요, 꽃이. 자, 창이나 이런 것들은 꽃 따기가 위로 올라와 있어서 수월한데, 어, 지금 대부분은 그 제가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아, 라울 꽃 따는 건 아실 수도 있지만은 잘 모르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잘 모르고 계신, 라울은 얼굴이 이렇게 보시면은 딱 표시가 나요. 요게 꽃입니다. 이거 옆에 있는 게 얼굴인 줄 알고 안 따시면 안 되고요. 요게 본 얼굴이고 요게, 요게 꽃입니다. 꽃은 그냥 옆으로 가면 다 따, 따지니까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것들은 뭐 눈으로 보면 그냥 금방 아실 수 있는 거니까, 자, 꽃은 라울 꽃은 빨리 정리를 해 주십시오. 그래야지 얼굴이 일그러지지 않고, 예, 곧게 곧게 자랄 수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큰 것들은 지금 너무 늦은, 늦었기 때문에 지금 빨리 따주셔야 됩니다. 지금 다른 지금 화분에 있는 것들은 저희는 거의 정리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밭에, 밭에 지금 일부 라울이 지금 아직 꽃대 정리가 안 돼 있는 게 있어서 그동안 내가 영상을 요거는 제가 못 보내드렸는데, 아마 키핑장이나 댁에서 있, 있을 때 보면 이 화분에 있는 것들은 꽃대가 좀 천천히 올라옵니다. 천천히 올라오니까 지금쯤, 지금쯤 꽃대 작업을 바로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자, 조금 우리 구독자님들 아차 싶었다 생각드시면은 지금 바로 생각나셨을 때 꽃대 작업을 해주세요. 꽃대가 없어야지 얼굴이 이렇게 예쁘게. 자, 지금 꽃대가 여기 밑에 있고 그러면은 이 잎들이 자꾸 떨어지고 꽃으로 세력이 또 뺏기기 때문에 상당히 좀 그 관상 가치도 떨어지고 일그러지고 예쁘지가 않기 때문에 꽃을 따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물들 때도 예쁘게 물들고, 그래서 어, 꽃을 따고 나면 그 상처가 어, 빨리 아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큰 상태에서 꽃을 땄을 때는 상처가 좀 늦게 늦게 아무는데, 이렇게 컸을 때도 늦지 않았으니까 바로 따주시면 됩니다.
원종에보니슈퍼클론 환엽, 이게 일명 머스탱입니다. 머스탱. 슈퍼클론의 예, 머스탱. 그러니까 녹 대비 녹과 위에 라인이 뚜렷하게, 예, 안에 초록색이, 그러니까 녹색, 초록색이 아주 푸른, 자, 색이 지금 예, 많이 들어가고 있죠. 이건 지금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예, 머스탱 원종에보니슈퍼클론의 예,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시고요. 자, 이렇게 멋들어지게 지금 색이 들고 있습니다. 이건 완전히 대품. 이십 센티미터 화분에 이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자, 이렇게 예, 엽성 보세요. 환엽으로 어, 자구들도 나오고, 자, 지금 십칠 센티미터 화분은 아주 멋들어지게 자리 잡고 있고요. 자, 이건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자, 블랙 타입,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의 블랙 타입들 보고 계십니다. 자, 이쪽은 원종에보니슈퍼클론 군생들, 자, 자연군생입니다. 그 전에 한번 뿌리가 없는 거 들어와서 뿌리가 완전히 내려서 이제는 이제 완전히 활착이 돼 있고요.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일 년. 일 년이 지났기 때문에 완전히 활착이 돼서 자라고 있는 원종에보니슈퍼클론 타입별로 있습니다. 사이즈별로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건 원종 에보니입니다. 자, 원종 에보니. 원종 에보니하고 원종에보니 슈퍼클론하고 차이가 좀 있죠. 자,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은 벌써 색 드는 게, 자, 등까지, 등까지 이렇게 깊게 물이 들어오고, 자, 원종 에보니는 자, 라인을, 예, 검은 라인을 복륜으로 딱 떨어지게, 예, 물이 드는 게 원종 에보니고요. 슈퍼클론은 등까지, 등에 한 삼분의 일까지 물이 드는 게 특징입니다. 자, 슈퍼클론하고 원종 에보니 이렇게 두 가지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비교를 이렇게 지금 잘하는 거 자, 이제 물이 들어가는 거 이렇게 보고 계시니까 조금 이해가 되시죠? 이건 지금 원종 에보니고요. 자, 이렇게는 원종에보니슈퍼클론. 자, 원종에보니슈퍼클론 쪽이 좀 색이 좀 짙죠? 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기 때문에. 자, 등까지 어느 정도 검해지고. 자, 이건 원종 에보니. 혹시 요건 필요하시면은요, 어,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 사이즈별로 해서 있으니까, 아, 그 전에 판매하였던 가격이 있고요. 지금 이제 가격이 요즘 또 이렇게 좀 많이, 예, 떨어지는 추세니까, 예, 떨어져 있는 가격으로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주, 예, 포스도 대단하고 가격도, 어, 착하고. 자, 원종에보니슈퍼클론 블랙 타입도 있고, 예, 군생도 있고, 예, 머스탱도 있고, 아주 대품도 있고. 자, 원종 에보니도 이렇게 다양하게. 아, 원종 에보니는 딱 요, 요쪽 지금 사이즈는 아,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더 큰 것도 저쪽 너머에 있는데, 자, 이렇게 일단 보여드리고요. 혹시 필요하시면 뭐 전화나 문자 주시면, 아, 사진으로 한번, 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멕시코야생마리아, 멕시코야생마리아. 자, 단계별로 표시가 나죠. 원종 에보니도 물 들어가고 있고, 멕시코야생마리아도 물 들어가고 있는데, 원종 에보니하고는 또, 어, 틀린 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고, 자, 슈퍼클론, 이렇게 세 가지를 지금 한쪽에서 한번 쭉 보고 계시고요. 자, 비교하시기도 좋고 하게끔 이렇게 영상을 한번 이렇게 제가 한번 쭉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단계가, 색 단계가 있죠. 요 가장 가깝게 있는 게 원종 에보니, 저 멀리 보이는 왼쪽 게 멕시코야생마리아, 오른쪽 게 원종에보니슈퍼클론, 예, 블랙 타입부터 군생까지 아주 대품까지 저쪽에 쭉 있는 거고요. 아, 그리고 지금 웅구아클라타. 자, 웅구아클라타가 자, 이렇게 이쁩니다. 색상이 특이하죠. 예, 우리 구독자님 어떤 분이 오늘 오셔가지고 어, 와성인 줄 아셨다고. 예, 와성이랑 흡사한데 또 와성이랑 틀립니다. 웅구아클라타. 아, 요거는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게 지금 만 원입니다. 만 원. 예, 아주 예쁘죠. 웅구아클라타.
웅구아클라타도 지저분한 것도 있고, 예, 일단 보내드리는 건 이렇게 깔끔한 거로, 어, 보내드립니다. 깔끔한 거로 보내드리고요. 옆에 이렇게 보시면, 자, 토리마넨시스. 자, 군생도 있고 사이즈가 큽니다. 이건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있는 토리마넨시스. 자, 토리마넨시스도 웅구아클라타는 약간 새엽의 색상이 아주 검은 쪽에 가깝게 아주 이렇게 돼 있고요. 토리마넨시스는 약간 맑은 느낌이죠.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게 토리마넨시스는 이만 원. 자, 이만 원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또 시뮬란스가 있습니다. 자, 펄이 남다르게 있는 거와 펄이 없는 거 두 가지로 좀 나눠질 때, 주로 펄이 있는 게 시뮬란스는 이제 원종이죠. 펄이 없는 것도 또 인기가 많습니다. 자, 시뮬란스는 오천 원. 오천 원. 자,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고, 아, 오늘 아까, 아, 요 바로 전 영상에서 라울 꽃 따는 거, 어, 이렇게 보여드렸죠. 자, 지금 제가 조금 늦은 감 있게 이렇게 영상을 올렸는데, 아, 지금 이제 따주셔도 늦지 않습니다. 예, 저는 어차피 여기 하우스, 어, 농장이다 보니까는 조금 빨리, 빨리 올라온 거고요. 화분에 있는 거는 조금 늦게 올라오고, 어, 바닥에 있는 거는 조금 빨리 올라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 거의 화분에 갖고 계시니까 아마 지금 이제 막 밑에 붙어서 올라올 거니까, 아, 꽃하고 일단 우리 그 라울 그 얼굴하고는 구분이 금방 됩니다. 가운데 있는 거 옆에 조그맣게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꼭 얼굴 같은데 그게 나중에 보면은 꽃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따기도 시-, 저 수월하니까는 손으로 살짝 살짝 밀어 가지고, 어, 따주시면은 아마 아주 예쁘게 다육이 잘 키우실 수 있을 겁니다. 라울은 그렇게 꽃을 따주시고요. 아, 지금 뭐 보통 이제, 음, 창 종류들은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니까 저도 이제 꽃대는 다 잘라줬죠. 예, 필요 없는 꽃대들은 잘라줍니다. 혹시 이제, 아, 모주로 사용해서, 아, 실생을 하고자 할 때는 꽃을, 꽃을 날려, 저, 남겨두고요. 꽃을 남겨두고, 그렇지 않으면은 빨리 이렇게 정리를 해서 좀, 이렇게 보면 꽃대가 좀 일부 마른 것들 있죠. 아직 뽑으면 안 되고요. 이게 완전히 말랐을 때 뽑-, 자연적으로 그 뽑을 수 있게끔 됩니다. 그때 뽑으시면 되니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이렇게 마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마른 거. 이렇게 말라 있는 것들은 뽑으셔도 되고 그냥 놔뒀다가 나중에 한 번 더 한 번에 작업하셔도 되고요. 뽑으면 이렇게 딱 뽑아주십니다. 그리고 뽑고 났을 때는 절대 물을 위에서 주시면 안 됩니다. 최소한 열흘 정도 있다가 물을 주십시오. 왜 그런지 아시죠? 예, 상처가 나거든요. 자, 이 부분이 상처가 안에서 아물 때까지는 위에서 물을 주면 절대 안 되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꽃대 정리하는 거 오늘 이렇게 함께 한번 해서 보여드렸고요. 자, 원종 에보니하고 그 다음에 원종에보니슈퍼클론 마리아 함께 보여드렸고요. 아, 그리고 요 전 영상에서 엘라 보여드렸던 지금 요 엘라입니다. 화분에 있는 엘라들입니다. 지금 이 화분에 있는 엘라들이 지금 육만 원짜리인데 이번에 아, 이급 정도 되는 것들이 두 개에 뽑아서 잘 정리해서 가는 게 육만 원에 갔으니까는 우리 구독자님들 괜찮죠. 그리고 얼굴 좋은 거로 해서 또 선별해서 보내드렸고요. 그 다음에 조금 작거나 또 이제 잎이 좀 깨진 것들이 있습니다. 깨진 것들은 혹시 필요하시면은 가까운 데 계시면 오시거나 아니면 전화나 문자 주세요. 그러면 좀 저렴하게 또 드릴 수 있는 상품들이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은 그렇게 해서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꽃대 정리하는 거 하고 품종 일단 한눈에 보실 수 있는 예, 비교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혹시 여기서 필요하신 거 있으면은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 전화 문자 주시면은 예, 가격은 예, 거기에 맞게끔 해서 저렴하게, 요즘 뭐 시중 가격이 그래도 저 정도 되면은 뭐 가격들이 그래도 꽤 어느 정도 어, 있는데 좀 저렴하게 해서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양이 많잖아요, 제가. <laughs> 저렴하게 보내드리고요. 이렇게 멀리 이렇게 보이는 건 지금 로치입니다. 로치. 자, 로치도 이제 꽃대들을 다 정리해가지고 좀 깔끔하고요. 자, 오늘은 일단 봄이 오는 길목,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마음도 급하고 하실 텐데 이럴 때일수록 좀 천천히 같이 숨 쉬어가면서 공부하시면서 또 영상 좋은 정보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